많죠.
어제는
오늘 아침은 아버지하고 재첩국 먹으러 왔어요.
회를 넣고 밥하고 해주시면 됩니다.
여기다 비비는 거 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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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
네, 매국. 음. 많, 많죠.
어제 어제는 복, 복말국 먹 맑은 맑은 국 먹고 오늘 제첩 맑은 국 먹네.
음. 이번 여행에 그냥 아주 그냥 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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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별미만 먹고 다닌다.
그러니까 맛있고 건강에 좋은 건 다 드신 것이.
별미. 국에다 재첩에다 멸치쌈밥에다
어때요?
괜찮네.
그러고 보니까 다 지금 거의 먹는 게 서울 사람들 잘 못 먹는 거 드시네.
원자재 구하기 어렵지.
멸치쌈밥도 영상 올렸더니 사람들이 그런 게 있는지 모르잖아.
멸치가 잡, 잡히는 소리 있잖아.
네. 근데 재첩해도 서울에서 못 먹는 음식이잖아 이게.
재첩도 섬진강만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구했나.
네. 부산역 그게 가게. 맛있네. 재첩이 건강에 좋대.
이게 재첩 들어간 거 아니야?
예, 맞아요. 재첩 부추.
가성비 괜찮은 거다. 어저께 복국 사장 여자는 사람이 이제 좀 세련되게 생겼더라고.
복국이 딴 식당에 비해서 조금 단가가 높아서 돈 있는 사람들이 오잖아, 손님이.
그러니까 이제 한 번씩 인사 다 하고.
네.
음, 이거 제첩 많이 들었네.
많이 줬어. 여기가 원래 이렇게 조기처럼 시큼해요? 맛있는데?
응? 사람 사는 수준이 평준화된 것 같아. 이 국물은 괜찮다, 그리고. 그렇죠. 이 집 반찬이 낫네. 이 집 맛있어. 이번 여행은 진짜 가는 데마다 내가 실패를 안 했어.
먹는 것도 그렇고 구경하는 것도 그렇고 다 이번에. 와,
이게 진짜 비싼 국인데.
그러니까 국 진짜 맛있다. 이런 거 안 나오고 국만 나와도 만 원이야. 칠천 원 더 내고 근데 이런 거 먹는 게 낫잖아. 회무침하고 뭐 생선. 아버지 서울로 모셔다 드리고 있어요. 찍어보세요. 됐네? 앞으로, 앞에, 아버지 앞으로 타세요.
전철이, 전철이네, 이것도. 대화하다, 이거.
이제는 기차역에서도 호두과자를 드시네.
경주방에서 하는 거. 예.
맛있어.
맨, 맨 마지막에 탈게.
마지막에 타세요. 네. 가세요, 아버지.
어, 가.
네.
고마워.
네.
제일 식상.